아, 저 혹시 무슨 노래 들으세요?
아, 저 지금 바람이 불어오는 곳 듣고 있어요.
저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저 그 김광석 다시 그리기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구의 인물 김광석을 찾으러 왔습니다. 김광석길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예술과 추억이 함께 공존하는 특별한 곳이에요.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 이런 소중한 기억들을 새롭게 비춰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에이아이 김광석을 연결하겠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누, 누구세요?
저는 에이아이 기술로 목소리를 복원한 김광석입니다.
아, 어, 네.
오늘 제가 김광석 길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소개하려고 하니 꽤나 좀 쑥스럽네요.
어, 우와.
이 기술은 김광석의 음성을 복원하여 그의 음악과 이야기를 더욱 생생하게 전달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어, 뭐야? 어.
제 노래하는 모습과 함께 많은 팬분들이 사진을 찍고 간답니다. 저랑 같이 사진 찍으실래요?
오, 오, 완전요. 어, 어깨 좀 빌릴게요.
얼마든지요. 멋지게 담아주세요. 이 길은 단순한 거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제 노래와 함께한 추억들이 가득한 곳이니까요.
우와.
바람이 불어오는 곳에 가사가 담긴 벽화를 보니 그 노래를 부르던 순간들이 떠오릅니다. 음악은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는 힘이 있죠. 여러분이 제 음악을 통해 느끼는 감정이 있다면 그것이 저에게 가장 큰 선물입니다. 앞으로도 제 음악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에이아이로 복원된 김광석 씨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뭔가 실제로 곁에 있는 것 같아요.
저의 팬분들도 이곳에 오면 같은 마음을 느끼실 거라 믿어요.
음.
노래와 관련된 벽화를 보며 힘을 얻는 분들도 많답니다.
음. 오, 정말로 가사에 담긴 감정이 저한테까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언제든지 이 길에서 저를 생각해 주신다면 그 자체로 큰 행복입니다. 이 길에서 다시 만날 그날을 기다릴게요. 잘 가요, 소정씨.
에이아이 목소리 복원 기술은 단순한 기술적인 도구를 넘어섭니다. 이 기술은 우리가 기억하고 싶은 순간들이나 소중한 이야기를 오래 간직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기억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이죠. 에이아이 기술은 바로 그런 감정을 섬세하게 담아낼 수 있게 해줍니다. 덕분에 김광석 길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특별한 추억의 공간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